어? 뭐야, 이거? 이게 몇 배야? <laughs> 와, 이거. 자, 갑니다. <laughs> 님님한번 가시죠. 네, 아홉 배요, 아홉 배. 이다시 네, 삼. 네, 배수가 나중에 나오는 게 좋긴 해요. 삼삼? 삼삼? 어허! 아홉 배 갑시다, 아홉 배. 아니 뭐 아무도 안하면은 뭐 그냥 짐님이 한판 쫙 하세요 그냥 시원하게 <laughs> 뭐 아무도 안할라 그러는데 뭐 뭐야 티즈 1-1? 자 티즈 1-1 어허 초롱님 1-3 어허 좋아 아 잠깐만 나 이거 결제해야되는 분위기인데 에 네, 아홉배 아홉배 각입니다 여러분 아 맞어 클럽님 오셨잖아 클럽님 한번 해요 아, 댕댕, 댕댕짱이 오늘 운이 좋았어요? 3-1. 오케이. 3-1. 갑니다. 여기 맞죠? 여기. 3-1. 오호. 야, 이거, 이거 아홉 배 각인데? 야, 아, 꿈이 오랜만이네. <laughs> 어? 꿈이 오랜만이네. <laughs> 잘 살았어? 자, 다음. 누구, 누구요? 아, 클롭님. 클롭님이 미아 남친이라며. 자, 돋보기 보여줄게, 니갱이. <laughs> 어? 니갱이. 돋보기, 배수 2, 3, 4가 있어, 지금. 클럽님, 요거 말하는 거죠, 요거? 두 번째 줄에 맨 오른쪽 거. 2-4. 예, 네, 클럽님, 이거 맞아요? 예, 네, 갑니다. 예, 네, 클럽님, 갑니다. 어, 3배가 떠버렸어. 어, 3배가 떴어. 이제 배수 나와야 돼. 자, 다음, 니깽이. 어, 배수, 배수만 나와야 된다, 니깽이. <laughs> 2-1은 배수래. 니깽아, 이다시 일은 배수래 대장님이. 아야 아홉 배짜리 한번 떠갖고 방송 각주 만들어 봅시다 유튜브 각주. <laughs> 어 소신 소신 껏해 니깽이. 빨리 하라 어? 지금 시청자분들 다 어? 애가 탄다 지금. 어, 잘손 하이. <laughs> 어 니깽이 내일 할 거야? <laughs> 1-2 1-2 1-2 갑니다. 어, 1-2. 어? 아직? 자, 이거예요. 이거 6배가 남았어요. <laughs> 아니, 대장님이 2-1이 불수라며요. 그럼 얘네가 얘네가 배수예요? 2-1이 배수? 그러면은 3-2가야 돼요. 배수, 배수 이렇게 나온다고? 배수가 이렇게 한 줄에 다 나온다고? 2-1, 일단 코. 오케이. 오케이. 자, 이제 4배하고 불수 나왔어요. 어허 50% 확률이에요, 지금. 누가 할랍니까 아니, 설마, 이렇게 배수가 한 줄에 다 나오진 않을 거 아니야? 그죠? 3-2 하라고? 어. 이거, 이놈 새끼들, 이거 이미 정해져 있을 수도 있어요. 3-2 갑니다. 어, 이제 아, 3-2 눌러 대장님 말 들어볼게요. 2-2 네? 갑니다. 하나, 둘. 잠시 후에 생각난 김에 하나 쏘고. 오월드도 어, 떴어. 자, 다시 돌아와서. <laughs> Three, two, one, go. My baby, my treasure, as we might forever. My baby, my treasure, I love you forever. 2-2. 갑니다, 2-2. 긴장되는 순간. 과연. 에이팅 불수네요. <laughs> 아따, 시간만 겁나 끌었네, 싱. <laughs>